자, KOUHIDE 선수는 여전히 지오바나, 이말레, 근데 HEMHEMEE 선수 원래 메이 사용했는데 이번에 엘펠트로.
엘펠트가 인기가 좀 있네요.
그렇죠. 원래 전작에도 인기 많았고 사람들이 이제 많이 부르짖었었는데 드디어 한번 나왔다.
네.
해보자. 통한다. 이제 사람들이 많이 우려하긴 했습니다. 왜냐면 이제 길티기어의 총캐가 또 나온다면은 또 해피 같은 사태가 일어나지 않나.
네. 아, 근데 좀 달라요.
하지만은 엘펠트는 레일건이기 때문에 일반 화약총과 좀 틀리긴 합니다.
맞습니다.
맞아.
거의 빔이거든요, 이거?
자, 한번 롤리팝 하면서 확실히 이제 두 번째 타가 homing이긴 한데 좀 느리거든요?
돌아오는 거. 아, 정력 계속 걸고 있습니다.
계속 걸긴 한데 이것도 결국 의식하면 보고 피할 수 있긴 해요.
약간 느리거든요.
자, 이거 청로문까지 하면서 버스트 방지했었는데 안 쓰는 판단.
정말 꼼꼼하게 때려주네요.
2라운드. 아, 지금 약간 니가보다는 중근거리 캐릭터이기 때문에 엘펠트는 결국 붙어야, 예.
네. 아, 거리가 멀었는데.
결국 붙어야만 강점이 나온 캐릭터라서. 월스크 짜라.
아, 걸렸습니다.
자, 적설트. 자, 이거 빠르게 때려가지고 버스트 못쓰게 만들었거든요?
자, 이러면은 일단 자원을 거의 다 소모하긴 했어요, KOUHIDE 선수는. 근데 포지티브 상태이기 때문에
예. 자체 무적 reversal도 기본기나 기술이 없어가지고.
네.
자, 이거 버스트 안 쓰나요?
안 쓰면 마무리인데.
자, 이건 예, 가뎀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 이 참고로 기본기 왜 가뎀이 있나요? 방금처럼 텐션이 있을 때는 변신하면서 기본기한테 가뎀 못 씁니다.
네. 그죠, 그죠.
자, 엘펠트는 아니다. 쉬어라.
<laughs> 빠른 판단.
메이로 간다. 네. 근데 상대 또 KOUHIDE 선수이기 때문에 숙련도로 있는 게 가는 게 맞다라는 판단이죠.
그렇습니다.
나름의 리스펙죠.
아까 전에 역가드 시도 3번이 전부 다 가드가 된 게 좀 결정에 영향을 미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드디어 한번 메이. 자, 메이도 좀 보기 많이 힘들었죠.
네.
이게 난이도가 좀 많이 올라가긴 했어요. 5점을 딸려면.
자, 하단 넘어뜨리고
하나까지. 하지만 그네스 이 판정만큼은 거의 솔급이라서
이 닷 색깔이 저렇게 투톤으로 돼 있으니까 되게 아파 보여요. 뭔가.
LED 때문에. 근데 이번 또 추가 컬러 좀 예쁘게 나왔죠.
네.
자리 바꾸고. 야, 버스트 방지!
완벽하게 읽었습니다. 데미지.
이거 좋죠. assault까지 쓴다면은 나풀까지 뽑으면서 커저 한번 각이긴 한데, 아, 이거 상대 의식했어요.
자, 이후 상황. 확실히. 와, 정직한 압박.
예. 오버헤드 키스 한번 커잡으로 끝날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의식해서 하단으로.
네. 그러네요. 일단 킥으로 잘 건져요.
오우, 건지기.
와, 이걸 다 건진다고요?
야, 데미지가 문제 아니고 이거 포지드가 뽑는 그 양상 좋고요.
다시 5대5 상황에서 압박.
근데 지오바나 이제 관성오케 하기 힘들어진 게 예전보다 이제 후대 경쟁이 늘어났기 때문에 잘못하면 확반이거든요 이제.
네. 그런데 지금 버스트를 쓴 게 좋은 판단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게이 때문에 이거 마무리 되고요.
예.
아, 근데 확실히 콤보 면에서는 숙련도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KOUHIDE 선수가 정말 잘 건져요, 아까부터.
잘 건져요. 그러니까 공중에 어디서 건지든 이제 최적화를 해놨기 때문에.
네.
이스 분리까지.
돌격으로 중간중간에 페이크 넣어줍니다.
앞이 지속인 거지 이제 판정이 위쪽까지 있는 건 아니라서 그 노림새 하는 거죠.
네.
자, 샤비에서 트로바 강화판까지.
잘 밀어냈고, 앞이!
야, 이게 오르크 deflect가 이번에 좀 약간 평균치를 밀리게 패치했기 때문에.
네.
오!
야, 오히려!
아, 이거 이미 내밀었네요.
자, 보고 판단을 한 것 같고, 언제까지 가드하나요?
적서트
아,
자기 피하려 했었는데 그래도 한번 리스펙. 빠릅니다, KOUHIDE.
이렇게 되면은 첫 번째 세트에 엘펠트를 꺼내서 패배를 한 게 좀 크게 작용하는데요.
맞습니다. 확실히 이제 매치업 상태에서 이제 지원 어떻게 해야 되나 다 끝내놨기 때문에.
네. 상쇄?
근데 메이저 집 가능성이 있긴 해요.
그죠? 라운드를, 오, 대공 좋습니다.
ES 닷
Assault 섞어주고
요런 만은 좋아요. 메이 다이마까지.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아까랑 비슷한 양상이긴 하거든요.
오히려 뒤로 빠집니다. 몸이 돌고래식 견제 통하는데요.
계속 압박하면서 이러면 상대도 앞이 내미는 게 리스크가 커지니까 아, 이거 주겠네요.
아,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갈까 말까를 계속해서 좀 시도를 했었는데 이번 라운드에 많이 터졌습니다.
오, 잘 건졌고.
황버스트?
자, 이거 놓친 건 크죠?
그래도 KOUHIDE 선수가 손해가 많습니다 지금.
그래 정신없어요.
야, 앞이 의식하면서 견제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게 괜히 다 뜬 밀리아가 아닌 게 계속 분리하면서 정역권을 하니까.
<laughs> 자, 풀 차지 못 건졌지만 HS. 뭐라도 맞으면 가겠는데요 이제?
아, 이 정도로 공중에 끝까지 있는 게 밀리아밖에 없는데 마무리각이고요. 네, 돌격만 들리다 끝났어요 게임이.
아니, 뭔가
돌격 분리, 돌격 분리 하단, 돌격 분리 커자, 돌격 분리 하단 잡기.
그러면서 정력을 같이 걸어요.
거기서 이제 이러면은 소우 나센 한번 해야 되긴 합니다.
네. 지금
anti-air를 한번 이제 끊어주고 그 다음 봐야 되는데.
돌격으로 거의 세트를 뺏겼기 때문에 분노할 만한 타이밍이긴 하거든요. 가드 가드. 앞이.
드디어 앞에 한번 커트.
아, 근데 갈까 말까로 계속 페이크를 주니까 못, 앞이도 안 나와요 이제.
아하, 드디어 오버헤드 키스. 그러니까 저게 한번 이제 대공을 보려고 의식분배하고 있는 건데, 그렇죠, 나와야죠 이제.
버스트? 네. 중단.
버스까지
자, 끝까지 가나요?
콤보 좋고.
KOUHIDE 선수는 이런 콤보를 절대 안 놓치네요.
맞습니다. 샤비까지 넣으면서.
그럼 게이지는 많이 있습니다.
오, 잘 반응했어요.
야!
이러면 가능성 있습니다. 메턴 디퍼 메이드.
아, 그런데 거리 멀고
자, 근데 이제 돌격하고 분리하기 이제 힘들어지죠.
Danger? 자, 이러면은 마무리 수순이죠. 월 브레이크.
딱 공중 한 대 맞았을 때 이제 끝나기 때문에 이렇게 피가 없을 때는 못 쓰고 오히려 풀피일 때, 로망 필요 없을 때 돌격.
네. 그렇죠?
어우, 트로바운. 그러니까 여기까지 못 보고 있는 거거든요.
아, 약간 계속해서 가드만 하고 있죠.
와, punish.
그래도 데미지는 크지 않습니다. 잘 끌었어요.
자, 이거 약간 목숨을 한 거긴 한데 구석머리, 구석머리.
역가드 들어갔고
자, 이거 깨겠다 의지거든요. 데미지 나옵니다.
부셔버리네요. 예. 자, 다음 상황 5대5입니다.
거의 다 잡긴 했어요.
어?
하필 약간 모자르고 잡아냈습니다.
한 대!
흠흠이.
자, 세트 스코어 2대2까지 따라갈 수 있나요? 흠흠이?
지금 잘 흔들어놨기 때문에 상대도 한번 찍어내거든요.
그쵸? 그리고 지금 앞피가 거의 안 나와요.
이 상황
더 이상.
카운터까지 잘 확인해주고.
네. 뒤로 빠져주고.
자, 이거 오는 거.
상쇄!
그렇죠. OHS는 이거 상세 비수가 노린 건데 콤보 좋고 점리 다 왔거든요.
야, 다시 한번 월 브레이크.
이거 약간 빠져서 봐도 되긴 합니다.
다 왔습니다. 아! 과감해요. 플레이가.
어제 와야 된 건 TY, 아니, KOUHIDE 선수라서.
네. 안전하게.
야, 2대2 만들어 갑니다. 흠흠이.
거의 돌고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돌고래네요.
그렇죠. 이게 근데 싸우는 거 두 명이긴 한데 들리는 음성 거의 하나라서.
네. <laughs>
예. 이 지오바가 약간 저음이고 메이가 이제 고음 톤이다 보니까 잘 안 들리긴 해요. 한쪽은 거의.
하루 종일 돌고래 씨밖에 안 들리거든요, 지금.
예, 돌격 돌격 돌격시 돌격 하다가 하지만은 지오바나.
네. 어? 아, 버스트 타이밍 좋았습니다. 일단 위기 탈출 흠흠이. 이거는 아까부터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예상을 했네요.
자, 요건 이제 트로바운 같은 거 잡으려고 한 거긴 한데 약간 가까웠죠.
네. 자, 카운터?
거리 좋고.
아, 하단. 저게 공점프 하단 같이 들어오는데 너무 빨라요.
야, 아 이거 근데 밀리아랑 메이 그냥 캐릭터 합쳐 되겠네요 이건 컨셉이.
와, 몇 번을 꼽니까?
야,
한 대 마무리.
확실히 이제 모으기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다 보기 힘들거든요.
맞습니다.
자, 그래 너무 맛있었거든요.
이제 그냥 들어가고. 자, backdash로.
적세트.
이러면 버스트 게이지 날라갔죠, KOUHIDE 선수.
4D 하는 거 좋은 게 ES 4D만 한다면 할 거거든요.
네. 아, 중단.
자, 샤비 트로바온 더스트까지.
자, 이거는 라운드를 거의 따라갔습니다, KOUHIDE.
자, 이거 버스트는 쓰기 좀 애매하니까.
네.
오, 드디어.
잠깐만요.
이거 하는데 맞추면 또 얘기가 틀리죠.
맞습니다. 아, 그래도 버스트 안 쓰겠죠, 여기서는?
아, 이건 주는 판단.
네.
자, 드디어 마지막 3라운드.
꽉꽉 채웁니다, 두 선수.
자, 일단은 거리 재기 하면서, 그러니까 단발 돌고래를 맞춘 다음에 거기서 이제 비트가 났을 때 분리까지 활용.
어? 하단? 잠깐만요. Assault 후에 full charge! HS full charge로 넘어뜨리고.
거의 잡긴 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적서트를 가드시킨다 하더라도 버스트 감소량이 적어져서 이제 안 쓰는 모습인데, 어?
스텝으로 잘 들어갔습니다.
자, 이거 활용한 거 크죠?
그래도 버스트 게이지도 있고 아직까지는 할 만한 게 많이 있어요. HEMHEMEE 선수 텐션이.
이 배터리 아낄지 아니면 그냥 쓸지? 아낍니다, 아낍니다. 오, 맞고요.
어? 잘 막았어요.
자리 바꿔서 죽지 않아요.
자리.
예, 죽지 않아요, 죽지 않아요.
데미지가 애매하죠.
하지만 낙불이 가능하다는 거.
이러면은
고쇼가라 다이미나미까지 빅 데미지.
assault 먼저 가드 시켜놓고 어떻게든
벤타니아 썼지만은 안전점프라서 자 이거 황금 버스트까지 하면서 날리고 줬어요.
와, 공점프 하단 마무리.
왜냐면 가드 했으면 상대 로망스니까.
그쵸.
판단 좋습니다, HEMHEMEE.
와, 이걸 엘펠트를 꺼냈지만 <laughs> 세트를 내주고 결국 메이로 가져갔습니다.